테니스, 배드민턴 동호인 여러분, 제가 이 편을 이제 촬영해 봅니다. 이게 일을 하다가 불현듯 불현듯 또는 오래전부터 생각해 오던 그런 제 어떤 철학 이런 걸 이렇게 쌓아뒀다가 기회가 되거나 또는 너무 스트레스 받고 힘들 때 하던 일을 멈추고 이렇게 영상으로 제 이야기를 막 열변을 토하면서 또 그렇게 힘을 얻고 또 나아갈 추진력을 이런 식으로 스스로 확보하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어, 같은 옷이죠. 죄송해요. 제가 어제 저녁 늦게 요거 입고 출근해 갖고 땀 안 흘렸다고 그대로 벗어놓고 다시 출근했어요. 오늘은 완전 땀에 흠뻑 젖어가지고 지금 저녁인데 퇴근 안 하고 좀 더 일하다가 가려고 이제 기다려야 되는 시간이 있어요. 이제 세척하고 또 이렇게 작업하는 그런 시간 중에 한편 말씀을 드려봅니다. 제목이나 프로젝트명은 이렇게 안 정했어요. 왜냐하면 나중에 상품이 딱 출시되고 나면 그때 제가 역순으로 그 프로젝트명도 이렇게 정확한 어떤 디테일하게 모델명을 정해갖고 말씀을 드리면서 수정해 놓을 거고, 일 편은 무제로 했잖아요. 그게 제목이 없다는 뜻이잖아요. 이 편도 모르겠어요. 제목 없이 나중에 다시 생각날 때 합당한 그 제목을 지을게요. 이 편은 어떤 내용을 말씀드리고 싶으냐면, 제가 지금 출시하겠다는 지금 이 프로젝트의 그 상품 있잖아요. 그런 걸 비롯해 가지고 어, 저 배드민턴 쪽에서는 이제 라켓하고 뭐 타월 그립하고 이런 거를 거의 뭐 독자적으로 개발해서 판매하고 있고, 테니스 쪽으로 온다면은 뭐 스트링 공구 이런 거는 제가 직접 만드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제 스트링 머신, 그리고 텐션헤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공팔육을 제가 이렇게 판매하고 있는데, 그런 걸 왜 이렇게 계속 진화시키고 저뿐만 아니라 다른 분들도 이렇게 사업자들도 더 적극적으로 하고, 또는 동호인들도 특히 테니스 쪽에 조금 조언을 드리고 싶은 게, 어, 이, 이 이야기가 여러분 뭐 어차피 조금 저를 재수없게 생각해 갖고 음, 요렇게 그, 그런 분들은 다 영상 보지도 않고 딱 이렇게 트집만 잡으려고 하실 분들인데, 그런 분들 말고 음, 어느 정도 귀가 열려 있거나 꼭 제 상품을 안 사더라도 이 사람 이야기를 한번 들어볼 만하다 싶은 그런 분들에게 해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스트링 머신 같은 거는 여러분들 되게 보편화돼야 돼요. 되게 일반화돼야 됩니다. 더 많이 팔릴 거고, 앞으로 제 머신이 많이 안 팔린다 하더라도 그거는 대중화될 거고, 거의 뭐 사람들이 배드민턴 라켓을 사는 것만큼은 아니겠지만 그렇게 보편화돼야지만 테니스가 더 발전할 거예요. 이제 그에 대한 이야기를 한편 해드릴게요.
왜 제가 이쪽으로 또 어떤 그런 열의를 다 하느냐면, 여러분 제가 이제, 이제 어저께였어요. 이제 새벽, 새벽 배드민턴 우선 이야기를 해볼게요. 여러분 테니스보다는 배드민턴이 조금 더 오픈돼 있어요. 뭐 도찐개찐이지만, 그리고 테니스보다는 배드민턴 쪽의 선수층들이 훨씬 더 세계 top rank가 되어 있거든요. 물론 이런저런 많은 이유들이 있겠지만 여러분 꼭 같게 듣지 말고 약간의 제 어떤 논리가 이론이 조금 더 이렇게 조금 일부 이제 결에 맞을 수도 있겠다, 그 정도만 생각해 봐 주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배드민턴이 훨씬 더 이렇게 top rank 거의 뭐 세계, 어제는 어제 이제 세계 선수권 대회가 있었는데 거기서 세, 세 종목 맞죠? 어, 여자 단식, 혼복, 남복, 그렇게 이제 세 종목에서 우승을 했어요. 세계 일 위예요. 세계 일 위. 이거 대단한 일이죠. 자, 저는 테니스가 이렇게 발전할 수 없는 선수층이 두터워지고 빨리 우리가 이렇게 세계 랭커에 들 수 없는 이유 중에 하나가 동호인들이 약간은 좀 폐쇄되어 있고 덜 똑똑하고 더 적극적이지 못한 그런 부분이 있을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어, 좀 준비되지 않은 이야기들을 이렇게 막 꺼내보면, 배드민턴은 보면 이렇게 사람들이 자가 스트링을 진짜 많이 합니다. 테니스보다 더 많이 합니다. 더 일찍 시작을 했고, 보면 제가 느끼기는 그래요. 그러면 자기 배드민턴 그 운동에서도 자기가 스트링 작업을 하고요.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이제 자녀들에게 다 서포트하는 거는 당연하겠죠. 그리고 주변 사람들한테도 하고. 그러면 어떤 스트링의 종류, 색깔 이런 거에 대한 이야기도 엄청나게 다양하고, 뭐 테니스에 비하면 이제 범퍼라고 이야기 하잖아요. 뭐 댐, 범퍼 이렇게 표현하는데, 그런 배드민턴 쪽에서 오면 그 이제 그로메, 그로밋 또는 네일 이렇게 표현하는데, 그런 거에 대한 액세서리 문화, 그런 거를 점검하고 교체하는, 차로 치면 엔진 오일, 디스크 패드, 어, 이런 식으로, 어, 워셔액이 이게 좀 더 좋아 겨울에, 이런 식으로 되게 디테일하게 다 발전돼 있어요. 그렇게 발전돼 있는 이유가 뭐냐면, 그만큼 그 사람들이, 동호인들이 자가 스트링이나 자기 라켓이나 스트링 작업에 밀접하게 관여하고 자기가 직접 한다는 거죠. 그만큼 많이 한다는 거예요. 가격도 더 저렴한 머신들이 많고 접근하기가 좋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겁나 똑똑해지겠죠. 사람들이 예민해지고. 그렇게 예민해지면 이제 선수를 키우는 부모들 입장에서 자식한테 더 서포트 해주거나 케어하는 그런 이런 지식층도 달라요. 그리고 커뮤니티나 이야기를 해보면 이러면 테니스 너무 이렇게 비아냥되는 것 같은데 그런 건 그런 뜻은 아닙니다. 제가 왜 지금 출시하려는 이 프로젝트의 상품이 꼭 출시되어야 되는지 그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 맥락에서 하는 건데, 대부분의 이렇게 이야기를 하다 보면 자기가 이렇게 줄을 매는데 어떻게 어떻게 잘 안 되는데 이런 게 이런 기술이 있고 이렇게 자기의 경험에서 나오는 이야기를 하는데, 테니스는 보면 이제 어떤 유명 stringer가 이렇게 이야기하더라 이렇게 하더라 어디 들어서 하는 이야기들이 꽤나 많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해보고 자기만의 그런 터득한 결론이 더 많이 존재해야지만 이 스포츠가 발전을 하거든요. 그리고 그런 문화 안에서 어, 아주 고순도의 예민하고 결이 높고 그런 쪽에서 서비스도 발전할 수밖에 없고, 어, 그런 문화 안에서 이제 선수들이 훨씬 더 이렇게 많이 두터워지고 더 발전적으로 빨리빨리 성장을 할 수 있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테니스 쪽으로도 이게 제가 지금 뭐 여러 가지를 하면 좋겠지만 지금 제가 하고 연결되어 있는 게 스트링 머신이잖아요. 그래서 스트링 머신이 더 많이 보편화돼야 돼요. 우리 예전에, 아, 여러분 이러면 제가 또 너무 하여튼 뭐 이거 영상 보시는 분들이 조금 나이가 많다고 봤을 때 제가 진짜 시골에 살았거든요. 내가 고무신 신고 살았다 하면 잘 안 믿어. 나 진짜 시골에 살았는데 그때 되면 거기 뭐냐 막 리벤 못으로 이렇게 버스 만든 거 있어요. 앞에 엔진 있고 그런 버스들이 들어오고 했는데 그럴 때는 차가 귀하잖아. 그때는 기사님 기사님 이렇게 이야기를 했단 말이야. 맞잖아요. 택시도 되게 귀했고 그런 문화에서 지금 그런 데서 어떻게 뭐 자동차 문화가 바-, 크게 발전할 수 있겠어요. 근데 지금 어때요 여러분? 자기가 운전을 하고 운전에 대해서 기본 상식도 많고 하니까 더 빨리 달릴 수 있고 더 많이 발전했고 뭐 그렇게 되는 거예요. 거의 테니스 쪽으로도 스트링 머신이 더 많이 보편화돼야 돼요. 그러면 자, 그 어떤 동호인들의 수준이나 기술도 훨씬 더 빨리 높아져요. 여러분, 운전 잘하는 사람이 그 레이싱에서 차 정비도 잘하고 운전까지 잘하면 더 완벽하겠죠. 이게 어디서 조금 부족해서 이렇게 되느냐. 지금 제가 좋아하는, 저 자동차 진짜 좋아하거든요. 저 운전면허증 해갖고 그 대한민국에서 딸 수 있는 그 운전면허증이 오 종 면허증인데 그거 다 갖고 있어요. 나 그거 나이 딱 넘자마자 다 땄거든요. 너무 좋아하니까. 너무 좋아하면 그 좋아하는 걸 저는 증명하고 싶어요. 그래갖고 다 백 점으로 땄어요. 막 사람들 박수 쳐주고. 그러니까 그 강병희 선수라는 그 이제 유튜브를 보면 그 사람이 막 달리면서 정비도 잘하는 거야. 그러면 이 윙을 조금만 낮춰주세요. 막 이런 이야기를 해요. 그럼 거기서 이렇게 미세한 디테일링을 다 잡아가는 거죠. 아, 범스. 그 아저씨도 진짜 잘한, 잘한다. 뭐 내보다 나이는 어리겠지만. <laughs> 어쨌든 간에 우리가 그만큼 똑똑해져야 돼요. 똑똑해진다는 게 공부해가 똑똑해지는 게 아니고 실질적으로 이해를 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뭐 어떤 라켓을 써보고 싶은데 그러면 발사각이 어떻고 이런 이야기를 하잖아요, 테니스적으로. 근데 그게 자기가 직접 느껴가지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서 동호인들이 모르는 신입들한테 이렇게 전파해가지고, 물론 이 사람이 이런 의견, 저 사람이 저런 의견이 다 이렇게 융화돼 가지고 했을 때 동호인들의 퀄리티가 되게 빨리빨리 높아질 수 있겠죠. 근데 우리가 어느 뭐 유명 선수가 그러더라 또는 누가 그러더라 하는, 하는 이야기를 듣고 와갖고 막 지껄이는 그런 댓글 파이터들 많거든요. 그런 사람들이 이렇게 주류를 이루고 그런 문화, 이런 상황에서는 동호인들의 수준도 되게 폐쇄적이에요. 노땅 같고 고지식하고. 그러니까 더 이렇게 이게 보편화되면서 자기가 더 뛰어나져야 된다는 거죠. 뛰어나질 수밖에 없죠. 지가 운전하는데 어떻게 차에 대해서 이해를 못 하겠어요? 안 그래요? 택시만 타고 다니고 버스만 타고 다니는 사람들이, 저도 옛날에 그랬었어요. 운전면허 없었을 때는 자동차 생활 그거 이렇게 막 보면서 와, 몇 마력, 이 차는 어떻고, 그럼 거기에 대해서 막 해박하거든. 근데 실질적으로 운전하는 거라든지 직접 자기가 이동해 가는 수단에 있어서 자동차의 문화는 그런 자동차 생활이나 자동차 잡지 읽으면서 야, 이게 뭐, 어, 사백오십 마력 이 정도는 돼야지 차지, 이렇게 하는 그런 운전도 못하는 그런 인간들하고는 다르잖아요. 그래 뭐 급, 뭐 우리 소위 뭐 급식충들하고는 그런 애들이 막 이렇게 막 이야기하는 그런 거하고는 다르잖아요. 실질적으로 운전해 보는 사람들은 아, 이 정도 마력이만 해도 충분하고, 실질적으로 시내에서는 이렇고, 어, 그게 이론적으로는 이럴지 모르겠지만 이런 개념인 거죠. 여러분들이 그렇게 돼야 된다는 거예요. 저는 제가 봤을 땐 그래요. 그래서 뭐 제가 돈 벌기 위해서 이런 이야기를 엮어 붙여서 하는 걸 수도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들 생각해 봐요. 그렇잖아요. 내가 스트링 세계에 대해서 모르면서 줄을 갖다 맡기고 맡겨주는 대로 굽신굽신, 아 그럼 내일 다시 찾으러 올까요? 사장님 조금만 텐션 좀 더 높여주실까요? 이거 이래갖고 뭐 어떻게 더 잘 치겠어? 어, 백종원 그 요리 연구가가 냉장고 네 대씩 갖다 놔놓고 계속 해보는 거야. 설탕 더 넣어보고 뭐 이래보고 해봐야지 알지. 그렇게 해봐야지 알, 알고 그걸 현실에서 접목시킬 수 있고, 그런 문화가 형성되어 있을 때 어떻게 샵 사장이나 브랜드에서 고객층들을 신경을 안 쓸 수 있겠어요? 고객층들이 등신 같은데 신경 쓸 거 있나? 큐씨 같은 거 대강 해도 되지. 저는 입 닥치고 다 쓰는데 이거 원래 이래요. 어. 그러니까 이런 문화들은 우리가 똑똑해져야 돼요. 그런 쪽에서 스트링 머신 이게 이제 보편화되면 좋겠죠. 그만큼 예민해지고 또 스트로크의 스트링의 영향 종류 그리고 텐션 이런 것들이 다 어떻게 적용되고 결과로 이어지는지에 대해서 동호인들이 다 알게 되는 거니까. 동호인들이 어, 사랑을 나눠갖고 자식을 낳고 그 자식이 엄마 아빠를 보면서 스포츠를 접하게 되고 선수가 되는 건데, 엄마 아빠가 어, 아, 샵 사장님한테 갖다 맡기면서 어, 뭐, 물론 뭐 정말 스트링 잘 매는 사람한테 그렇게 하면 좋겠지만, 그보다는 내가 똑똑해져 갖고 내 자식한테 잘해주면 이거보다도 더 최고의 어, stringer가 어디 있겠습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많이 똑똑해져야 돼요.
그래서 훨씬 더 많이 보편화되고, 또 이제 배드민턴을 조금 넘어가면 배드민턴은 좋다는 뜻이 아니에요. 이게 올바르다는 뜻은 아닙니다. 저도 마이너 브랜드잖아요. 지금 이제 십 년째 상표 등록 이제 기한 지났다고 특허청에서 이제 갱신하러 오는데, 와, 그 돈이 뭐 허황한 거예요. 뭐 제가 이거, 이거, 이거 다 포함해 갖고 상표 등록을 몇 개나 해놔니까. 그렇게 상표 등록을 해서 마이너 브랜드처럼 저 같은 이제 개인 사업자 같은 또는 이제 직원들 좀 있고 약 그런 배드민턴의 브랜드들이 어마무시하게 많습니다, 대한민국에. 그 뜻은 뭐겠습니까? 그게 어찌되었건 지나게나 다 배드민턴 라켓을 만들어 오고 자기만의 뭔가를 좀 특이하다고, 그게 거짓말일지언정, 어, 어쨌든 간에 뭐 사기치는 거에서 이제 깔랑깔랑 할지 모르겠지만 돈 떼먹는 것만 아닌다면 물건이 어떻게든 그 소비자한테 전달된다는 그런 상황에 그런 브랜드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그러면 소비자들의 선택의 폭이 정말 넓어지는 거죠. 또 한편으로는 라켓 가격들이 정말 다운됩니다. 너무 치열한 경쟁이 있고, 그리고 조금이라도 더 잘 만들려고 하고, 동호인들은 배드민턴 동호인들, 뭐 테니스 동호인들하고 비슷하겠지만 배드, 배드민턴은 라켓 싼 거는 진짜 얼마 안 해요. 뭐 새, 새 상품을 싸, 사도 뭐 사만 오만 원짜리도 있, 있고 높이 가면 뭐 삼십만 원 넘는 것도 있고 이런 건데, 그런 어떤 스펙트럼이 진짜 넓으니까 동호인들이 그만큼 진입하기도 좋고 어떤 장비에 대한 그런 금액적인 부담이 없, 훨씬 더 낮아지는 거죠. 그게 되게 중요해요. 그만 동호인 하다가도 그냥 샵을 하는 건 아니에요. 샵을 하면 그냥 줄만 매주잖아요. 남이 만든 거 이렇게 하, 이렇게 받아가지고 그냥 줄만 끼워주는 게 단데, 있던 자기 브랜드가 엄청나게 성장하고 이런 브랜드들도 있어요. 저하고 비교도 안 되게. 제, 아니, 제가 따위와, 제 따위가 말도 못 붙일 정도로 이제 이렇게 성장해가지고 실업팀에 스폰 들어가고 계약 체결해가지고 그쪽에 팀복을 제공하고 라켓도 막, 그리고 해외 선수들까지도 쓰는 그런 상황들이 되게 비일비재합니다. 그만큼 테니스 쪽에서도 이게 우리 테니스 동호인들 저번에 제가 이제 테니스 라켓 만들어 오면 너가 살래 이렇게 물었잖아요. 그래갖고 그에 대해서 진지하게 고민해가지고 우리 카페 회원님들 중에서 제 정말 잘 되기를 바래주시는 것 같은 분들에게 직접 전화를 걸고 이랬었어요. 그랬을 때 대부분의 분들이 저도 느꼈던 그대로인데 테니스는 그 메이커 충성도가 너무 심하잖아요. 음, 그 나머지 라켓들은 다 이제 볼 필요도 없어. 그리고 또 그런 게 저도 느껴져요. 저도 이제 이 카페 생활 하면서 계속 모니터링 하거든요. 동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그래서 그쪽으로는 아예 할 생각도 하지 마십시오. 가격이 싸다고 이 사람들 절대 사지 않습니다.
어, 그러니까 개인 그런데 돈 쓰지 말고 뭐 테니스는 어떻게든 그냥 놔두라 하시더라고요. 그냥 있는 라켓 좀 싸게 파는 게 그게 최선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배드민턴은 저 같은 어떤 동호인 출신의 사업자가 초경량 라켓을 만들어 와가지고, 여러분 이게 뭐 어떤 분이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환자들에게 있어서 호준 같은 라켓입니다. 호준 알죠? 동의보감. 이렇게 막 한약 끓여 먹이면서 사람을 치료해주고 하던 그런 라켓들을 만들어 왔을 때, 물론 처음에는 인지도가 없었지만 지금은 그 고객층이 있고 그 고객층이 유지되다 보니까 또 한 축을 이루고, 라켓이 항상 특정 브랜드에서는 어떤 결이 다 비슷하잖아요. 근데 얼마나 많은 그런 라켓의 스펙들이 존재할 수 있는데, 경도, 강도 이런 거 있잖아요. 이 스판 면부터 시작해갖고 네, 그런 것들이 많이 존재하면 참 좋은데, 이제 테니스는 그게 좀 한정적이죠. 뭐 헤드나 어디 저기 윌슨이나 이런 거 신상 나온다 하면 뭐 완전 오픈런 하잖아요. 그리고 여러 개 사면 막 득템했는 것처럼 자랑처럼 올리고. 근데 배드민턴은 그런 건 없거든요. 이 라켓에 대해서 사람들이 비싼 거 사면 당연히 상표, 상표값이 있으니까 비싸겠거니, 또 거기에 대한 감성도 인정해주고, 그, 그러하면서 또 마이너 브랜드라든지 뭐 소위 말하는 이제 대회 상품용으로 나오는 그런 우리가 말하는 그냥 뭐 쓰레기 같은 라켓 이런 것도 이게 우리가 궁합만 잘 받으면 이거 갖고도 우승하기도 하고, 이런 게 점점점 일반화돼 가고 있어요. 라켓 돈하고 이런 건 상관없다고 사람들이 계속 조언을 해주고, 동호인들이 왜? 자기가 써보니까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점점 이렇게 돼 가야 돼요. 카피 모델이든 어, 어쨌든 간에 이런 것들이 고객 입장에서는 너무 이렇게 색안경을 끼고 안 좋게 볼 필요가 없어요. 많이 투입되고 자원이 투입되면 이렇게 구입하는 가격이 낮아지고, 동호인 입장에서는 동호인층이 두터워질 수 있고, 그리고 진입장벽이 낮고, 지금 뭐 돈 없어갖고 라켓 한 자루 사기 부담스럽고 이래가지고 정말 세계 선수권에서 top rank에 들 사람들이 지금 테니스를 못 치는 그런 상황일 수도 있을 거 아닐까요? 우리 우스갯소리로 중국에서 아직까지 꽃갱이질 하는 사람 중에 어, 저 운동시키면 세계 top rank들 얼마나 많이 나오겠냐고, 그런 이야기 옛날에 우스갯소리처럼 하고 했는데 저는 그 틀린 말이라고 안 봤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도 똑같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되게 좀 낮아져야 돼요, 진입장벽이. 그러려면 많은 어떤 마이너 브랜드, 대한민국 자체 브랜드들이 생겨가지고 다 똑같아요. 뭐 엄청 거대 브랜드라 해갖고 여러분들이 와, 그 라켓 치니까 어 이게 최고다 이런 라켓들도 대부분 다 이제 중국에서 많이 만들죠. 그럼 여러분들이 너무 환상을 가져요. 우리가 연예인들을 보면서 너무 잘생기고 매너도 좋고 성격도 좋고 정말 부지런하고 이럴 거야 이렇게 상상하는 것처럼 똑같아요. 제가 여기서 더 깊은 이야기는 안 할 테지만 공장에 관련된 어디서 어떻게 만들어지고 그 퀄리티가 어떻고 그런 이야기는 다 안 할 테지만, 그래서 이제 조금 폐쇄적이죠. 폐쇄적이고 이게 내가 주체적으로 운전할 수 있는 그런 핸들을 내가 잡고 이렇게 운전하는 게 아닌 상황이 아직까지는 보편화되어 있다 보니까 그 동호인들의 어떤 수준이라든지 실력 향상이라든지 그런 어떤 스트로크라든지 플레이를 지켜보는 눈의 높이가 더 발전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뒷자리에서 앉아가지고 택시만 타고 다니고 버스만 타고 다니는 사람들이 어떻게 뭐 타이어 발전이나 뭐 그립이 어떻고 어, 엔진 오일이 이거 넣으면 이렇게 이런 개념하고 좀 달라지는 거죠. 우리가 지금 만약에 어떤 테니스 선수를 본다면은 그 운전 잘하는 드라이빙 잘하는 드라이빙 선수를 비교할 수 있을 텐데, 그러려면 운전 많이 봐, 보고 지차 지가 운전 많이 해보고 그리고 정비하고 이런 거에 대해서 지가 해보는 그런 문화가 훨씬 더 많아져야지만 이게 발전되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해요. 그리고 그런 면에서 제가 이제 주변 사람들이라든지 또는 우리 집 사람이 또는 누군가가 그 스트링 머신 좀 팔리다 보면 이제 그만 팔릴 걸 이렇게 이야기를 했을 때 절대 그렇지 않다고, 앞으로 스트링 머신은 내게 안 팔리는 한이 있더라도 이게 대중화 될 거라고, 대중화 돼야 된다고. 그리고 대한민국이 스포츠 강국으로 어, 테니스 쪽에서 더 이렇게 발전하려면 자가 stringer들이 진짜 많아져야 된다고. 그럼 여기서 아, 이야기가 너무 길어지는데 하나만 이야기해 드릴게요. 마지막으로 배드민턴이 저한테 자가 이렇게 스트링 머신 구입하신 분들이 어떤 식으로 또 발전하는 게 있냐면, 이렇게 막 스트링을 하다 보면 점점 더 성취욕이 생기니까, 이게 권장하는 부분은 절대 아닙니다. 그러면 요넥스 같은 데서 이제 스트링 팀을 꾸려요. 그게 계속 그런 스트링 거들만 운용하는 게 아니라 어떤 테스트 같은 거를, 시험 같은 거를 이렇게 공고를 해가지고 거기에서 일 등을 하거나 어떤 순위 안에 들면 그 사람들을 데리고 어떤 대회를 치를 때 우리나라 선수들이라든지 또는 해외까지 나가가지고 그렇게 운영을 하는 거죠. 거기에 들어갔다고 전화오고 그 거기에 들기 위해서 그 교육에 참여한다고 이렇게 연락 오고, 심지어 저한테 이렇게 작은 스트링 머신 뭐 일, 이백만 원짜리 샀던 사람이 팔백만 원짜리 한번 사고, 이제는 막 천사백, 천오백만 원짜리를 다시 나를 통해서 사고 싶다고, 자기는 그게 너무 프라이드고 삶에서 그런 거를 이루어 보고 싶다고, 그 대회장에서 서포트 해주는 그 스트링 머신하고 똑같은 거를 내가 직접 사고 싶습니다, 이런 식으로까지 이야기를 해와요. 테니스 쪽에서는 이런 상황이 쉽진 않지 않습니까? 배드민턴은 이런 쪽으로도 stringer들이, 저 같은 이런 사람들이 이제 전문 stringer가 되어 가지고 거대 브랜드의 우리나라 대표 선수들을 따라가 가지고 스트링 작업을 해주는 이런 문화도 지금 엄청나게 사람들한테서 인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테니스 쪽에서도 이런 문화들이 생겨나고 이런다면 얼마나 더 선수들도 더 왕성하게 빨리빨리 성장하고 문화 자체가 달라질 것 같아요. 그러면 테니스 쪽으로도 되게 저는 이게 이렇게 가야 되고 하여튼 그래요. 여러분이 그런 거 있으면 또 엄청 이렇게 좀 매력적이고 우리 또 승부욕 돋고 막 와 나도 한번 해볼까 이런 생각 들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얼마나 많은 것들이 발전하겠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는 앞으로 더 발전적으로 발, 이렇게 되기 위해서라도 스트링 머신이라든지 또는 국내에서 이렇게 마이너 브랜드들, 여러 가지 브랜드들이 생겨나 가지고 자체 브랜드로 판매하는 그런 것들이 더 왕성해져야 되지 않을까. 그 중에 제 역할이라든지 제 축을 이야기한다면 저는 이제 스트링 머신 쪽으로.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거는 분명히 돼야 될 부분이다, 또 나아가야 될 부분이다, 이렇게 어떻게 보면 제 개인적인 배부름만을 생각하는 장사치에서 조금 더 좀 거국적인 그런 어떤 야망이라 그래야 되나? 철학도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